예, 학교를 이렇게 다른 학교로 옮겼었는데 학교에 갑자기 환경이 바뀌니까 제가 우울증에 걸렸습니다. 2년 동안 그냥 방구석에 그냥 콕 처박혀 있었는데요.
방콕이라고 그러죠, 방콕.
이 자리에 와서 어제처럼 주님께 그냥 부르짖고 기도하니까 제 마음이 편해지면서 너무 기쁜 거예요. 그때부터 찬양을 제가 했습니다.
네. 그래, 그렇게 우울증 동기가 뭐였습니까? 다 잊어버렸어요. 너무 오래돼서. <laughs> 몇 년 안 됐어요.
동기라면은 저도 교회는 다녔죠. 왔다 갔다 종교인처럼 다녔는데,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다녔는데 아마 이게 성경을 몰랐습니다. 그냥 남들처럼 뭐 하고 교회 예배 드리면은 잘 다니는 것이라 생각했었는데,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한 쓰러졌습니다. 그래요. 적으로 너무 힘들었었는데, 뭐 좋다는 이런 집회라든지 정신병원 상담사 뭐 다 해봐도 낫지를 않더라고요. 역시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만이 우리를 치유한다는 사실을 제가 진짜 깊게 깨달았습니다. 네, 우리 주님밖에 없습니다.
예, 은혜 받을 때 어떻던가요? 박수 나중에 치고 은혜 받을 때 어떻던가요?
은혜 받으면은 일단 제가 우울증에서 은혜 받았을 때는 마음이 너무 평안해지고, 제가 성경수학에 오기 전 5주 동안에 조별 나눔하면 제가 한마디도 못하고 이렇게 있었어요. 웅크려가지고 한마디도 못했어요.
말 한마디도 안 했어요.
한마디 해야 될 때 할 경우에는 그냥 간단하게 단문으로 한두만 낱말만 하고 넘어갔거든요. 그랬었는데 기도회를 마치고 나니까 마음이 평안해지면서 방에 가서 제가 이야기를 편하게 우리 같은 우리 성도님들하고 VIP님들하고 잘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느꼈습니다. 아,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나를 치유할 수 있는 길이구나. 그래서 그때부터 기도면은 무조건 기도 참석하게 됐습니다.
네. 집사님 18번 캐릭터 뭐죠? 가발 쓰고 춤추는 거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. 가발은 없지만 우울증도 이렇게 치료될 수 있다 하는 거 우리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예요.
예.
얼른 얼른 해주세요.
아, 예. 우울증에 있을 때는 제가 처음 못 쳤거든요.
<laughs> 뭐 여기 올라올라옵니까?
오늘 아니, 여기 오늘 아니, 기차 놀이터 할 건데.
아, 여기서 이제 한번 잠깐 보이고. 네. 자, 우리 박수 한번 옆에 5,000원, 5,000원.
5초 안에 10초 갑니다. 10초. 됐어요. 감사해요. 여러분, 어제도 제가 이렇게 기도회를 인도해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막 와요. 와가지고 막 기도해달라고 그러시고, 어떤 분은 또 목사님 일로 오세요 해가지고 <laughs> 제가 땡겨도 잘 안 가죠. 왜냐하면 제가 성령을 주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성령은 누가 주시죠? 아니요. 하나님이 주시면 예수님이 받아서 주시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손만 이렇게 얹는 거예요. 그래서 저를 숭배해서도 안 되고 저를 쫓아다녀서도 안 돼요. 왜냐하면 저는 교주가 아니에요. <laughs> 저는 그냥 안수만 해서 여러분의 그 갈급한 마음을 주님께 제가 잠깐 올려드리는 것 뿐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막 땡겼다고 해서 가고 이러진 않죠. 그냥 어쩔 수 없이 너무 세게 땡기니까 가긴 하는데 <laughs> 뭐 앞에 와서 하시면 가는데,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. 기독교는 모든 주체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세요. 그래서 준비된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그냥 코드에 이렇게 꼽아만 드리는 겁니다. 코드에 꼽아 드리는, 누가 안수해도, 주의 종들이 누가 안수해도 다 성령님께서 임하시는데, 문제는 내 안에 이 코드선이 없으면 아무리 얹어서 해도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어제 기도해 보면서 준비된 분들만 제가 안수를 하죠. 딱 머리 만져보면 준비된 분들이 있어요. 벌써 마음이 갈급해져 있는 사람이, 그분에게만 제가 가까이 가서 합니다. 그 외에는 지나가죠. 그냥 딱 얹어보고 그냥 지나갑니다. 아, 이분은 아직 <clears throat> 하나님이 필요한 분이 아니구나. 성령님이 필요한 분은 아니, 필요한 걸 알긴 하지만 막 정말 목숨처럼 구하진 않는구나. 그러면 더 상황이 더 그렇게 되도록 기다리는 것뿐이에요. 여러분 이해를 잘 하셔서, 이것 때문에 또 삐치는 분이 있어요. 왜 난 안 해주고 절로 가나? 절로 가는 건 아닙니다. 저쪽으로 가라. 우리 밖에 있는 분들 좀 다 들어오게 하시죠. 밖에 계시는 분이 없어야 돼요. 말씀 전할 때는 다 들으셔야 됩니다. 예, 하나님은 뭐 하시는 분? 예, 약속을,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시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말씀을 잘 들으시면 우리 가운데 역사가 일어납니다. 여러 현상이 어제 많이 일어났죠. 쓰러진 분, 뒤틀리는 분, 토하는 분, 그 다음에 막 이게 방언이 터질 때는요, 이게 쉽게 터지는 분도 있어요. 그런데 어렵게 터지면 막 뭐 주리가 틀립니다. 몸이 이상해져요. 몸이 이상해지니까 막 이게 자기한테 이상이 온 줄 알고, 어떤 분은 제가 그랬잖아요. 일기, 예, 비전학교 일기 이런 분은 막 그러니까 막 차 몰고 막 병원 갔다 오고 막 이러는 현상이, 저는 그때 처음 해보기 때문에, 제가 예전에 이 비전학교를 하기 전에 이 청년들을 데리고 수련회를 가면 어른들은 그냥 하도 굳어가지고 뭐 웬만해서 잘 안 움직입니다. 근데 청년들은 그래도 파닥파닥 움직여요. 자꾸 안수를 하면 자꾸 애들이, 청년들이 쓰러져요. 왜 이러나? 내가 뭐 손에 뭐가 있나? 왜 손만 얹으면 쓰러지지? 그래가지고 쓰러져서 자꾸 좀 위험하다 싶어가지고 벽에다 쭉 세웠어요. 이렇게 넘어질까봐. 그래서 세웠더니 벽에서 얘네 툭툭툭 내려앉는. 아, 그래서 제가 비전학교를 해보니까 똑같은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권능이 임할 때 에스겔도 그 강가에 쓰러져 버렸어요. 바울은 말에서 떨어졌어요. 예, 떨어졌어요. 그리고 다니엘은 완전히 졸도합니다. 그리고 환상을 보죠. 이런 여러 가지 현상이 하나님의 강력한, 꼭 우리가 그 전기에 감전된 것처럼. 예, 감전되면 어떻게 돼요? 찌릿하고 넘어. 또 어떤 사람은 손에 전기가 오듯이 쭉 영이 들어옵니다. 하나님의 영이. 귀신이 들어올 때도 그렇게 한다고 들었어요. 귀신이 들어오면 귀신을 숭배하고 성령이 들어오시면 하나님을 경배하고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그 현상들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이걸 잘 모르면 분별이 안 돼요. 안 되고, 그 다음에 무엇을 보면 귀신의 영인가 하나님의 영인가를 알 수 있냐면 그분의 말투, 행동, 열매 이런 걸 보면 아, 저것은 귀신이구나 알 수 있습니다. 당장은 몰라요. 귀신이 이래 해도 우리 가운데도 막 중간에 막 들어오고 파고 들어오고 이렇게 합니다. 그럴 때는 이제 예수님 이름으로 쫓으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내버려 두면 귀신을 받아가지고 막 돌아다닙니다. 그래서 점치기도 하고 사람의 마음도 알고 이러면서 자리 탁 깔아요. 자리 까는 거 아세요? 예, 예언 기도한다 말이에요. 예언 기도. 그러면서 이제 나쁜 길로 갑니다. 귀신은 어떻게 맞출까요? 귀신같이 맞춥니다. <laughs> 하나님은 어떻게 맞출까요? 하나님같이 맞춥니다. 그래서 결과와 열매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이상하다 싶으면 빨리 우리 교역자들한테 상담하시면 되고, 성령이 딱 임하시면 이거 귀신이 임하면 마음이 불안해져요. 불안하고 어둡고, 예, 우울해지고 이렇습니다. 현상은 비슷한데 안에는 그래요. 근데 성령이 임하시면 너무 기뻐요. 너무 기쁘고 자꾸 좋은 일 하고 싶어요. 착한 일, 좋은 일, 선한 일 이런 게 자꾸 하고 싶고 자꾸 예배가 땡기고, 술만 땡기는 거 아닙니다. 예배도 땡깁니다. 예배도 땡기고 기도도 막 땡깁니다. 막 기도하고 싶고 그래서 방언을 받는 거예요. 보통 기도는 우리가 길어봐야 한 30분 주제 가지고 쭉 기도해도, 그런데 방언 받으면 2시간, 3시간씩 하고 눈 뜨고 다니면서도 방언으로 기도합니다. 그래서 고린도전서 14장에 보면 방언은 내 영과 하나님의 영이 직접 대화하는 건데 우리가 알아듣지를 못해요.
그렇지만 모르스 부호하고 같아요. 땅따다당 땅따다당 이런처럼 모르스 부호하고 같아가지고 그 안에는 다 내용들이 있어요. 그걸 방언 통역이라고 합니다. 이러면서 이제 기도를 시작하게 되면 이제 우리의 나쁜 습성들이 하나씩 버려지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과 구분이 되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게 뭔지를 알게 되고, 옛날에는 죄를 먹었지만 그다음부터는 의를 먹기를 시작합니다. 그렇지만 습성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죠. 많이 남아있어서 이제 훈련하고 연단해서 하나님의 그릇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요. 자, 이러니까 얼마나 좋아요. 그런데 왜 사람들이 못 받고 안 받을까요? 죄를 끊기를 싫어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죄에 습성화된 분들, 특별히 그걸 중독이라고 하지요. 우리가 비근한 예로는 술, 담배, 그 다음에 노름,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그냥 세상 사람들도 다 중독되는 그런 중독들, 그 다음에 좀 젊은이들은 게임 중독, 인터넷 중독, 그 다음에 이런, 그 다음에 그 음란물 중독, 이런 데 걸려놓으면 이것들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싸움을 많이 해야 돼요. 많이 하고, 그리고 날마다 대적기도 하면서 벗어나야 합니다. 딱 벗어나면 근거지가 딱 사라지면 그 다음부터는 자유로워요. 자, 이런 관계들을 우리가 이렇게 가게 되는데, 그래서 이 강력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이렇게 사로잡지 않으면 우리는 교회는 다니지만 사건 나면 이렇게 우울증 걸리고, 그 다음에 교회 다니는 사람 여러분 자살하는 거 보셨죠? 예, 영화배우, 유명한 영화배우들 교회 다니면서 자살하는 일들이 바로 그런 일들입니다. 그러니까 그대로 두시면 안 돼요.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나 모르겠네요. 우리 교회 다니시는 분이 아닌데 우리 교회 중직자분의 조카가 의사하고 결혼을 했는데 정신과 의사예요. 정신과 의사인데 정신과 의사면 아내가 우울증 걸린 거예요. 둘째를 낳다가 유산을 해서 그 충격이 너무 커가지고 그 다음부터 우울증 걸렸는데 12층인가 14층에서 계속 떨어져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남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. 뭐만 주는 거예요? 약만 주는 거예요. 약만. 그래서 결국 저희 교회 데리고 왔는데요. 한 6개월 조금 안 다녔어요. 한 4개월, 5개월? 예, 서울 도봉구인가? 거기서 매주 수요일마다, 주일날은 이제 본교회 가시고 집사님이에요. 그래서 보니까 엄마가 데리고 왔는데요. 엄마가 권사님인데 데리고 오셨는데 요 애 포대기 끈 있잖아요. 그걸 가지고 딸을 묶어서 가져와. 가져오는 게 아니고 <laughs> 데리고 와요, 데리고. 튀어나갈까봐. 죽으려고 하니까. 딱 만났는데 아까 우리 집사님도 간증하셨지만 물어도 대답도 안 해요. 대답도 안 하고, 예, 우리 방금 간증하신 집사님은 제가 안수기도 하니까 이럽니다. 째려본다. <laughs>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그거예요. 그래도 제가 그런데 뭐 꿀립니까? 예수 이러고 놀아요. <laughs> 뭐 이러죠. 침 튀깁니다. 막 침 튀겨 합니다. 성수가 막 튀어요.
그래서 이제 수요일마다 말씀 나누고 기도해주고 말씀, 그리고 금요기도에 참석시켰어요. 우리 금요기도에 뭐라고 합니까? 주여 하잖아요. 이 대단한 능력이에요. 심리적으로도 이건 엄청난 능력. 왜냐하면 우리 안에 이 잠재된 자기 분노, 자기 절망 이런 것들도 세상에 나가면요, 심리학적으로 산에 가서 야호시켜요. 야호 시켜서 이걸 터뜨리게 합니다. 그건 이제 혼까지는 가능해요. 혼. 그런데 영은 안 되잖아요. 영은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주여하는 겁니다. 금요기도에 와서 피아노 뒤에 딱 앉아가지고 그 뒤에서 엄마하고 부르짖기를 합니다. 한 달 가까이는 전혀 부르짖지를 못해요. 저 하면 소리가 안 나와. 제가 어제도 기도해보고 주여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소리 안 나오는 분들 있죠? 이런 분들은 옆에서 입하고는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. 시장 가면 물건 갖고 오면 하는 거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. 근데 주여가 안 돼요. 주여가. 그걸 이제 자꾸 해버려도 돼야 돼요. 이렇게 해버릇 하시면 되는데, 그래서 주여를 부르짖게 했어요. 그러면 맨 앞이니까 제가 이거 주여 기도시켜놓고 내려가서 바로 또 안수합니다. 그리고 다시 올라와서 기도 인도하고, 이렇게 해서 거의 한 5, 6개월 이렇게 하니까 깨끗하게 났어요. 하루에 3번씩 먹던 약을 2번으로 줄이고 2번 먹던 약을 1번으로 줄이고, 갑자기 끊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한 번 먹던 약을 반으로 줄이고 반으로 먹던 걸 딱 끊었어요. 그래서 괜찮아지는 거예요. 잠이 오는 거예요. 죽고 싶은 충동이 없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한 달을 더 다니고 본교회로 갔어요. 그리고 올 여름에 단기 선교 갔다 왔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약속을 받아요. 하나님이 당신을 치료하시면 선교지를 다녀오라. 이렇게 치료를, 약속을 받습니다. 그래서 단기 선교 갔다 온 거예요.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이세요. 그래서 우리의 치료라는 게 이 몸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도 있고 혼도 있잖아요. 자, 보이나 모르겠네요. 예, 네, 보이나 모르겠네. 조별로 한번 여성 1조 일어나 보세요. 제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한번 보고. 예.